여러분, 3D 프린터 좀 보세요. 어떤 바퀴 두께?
바퀴 두께.
10으로 했었을걸? 아, 12.5다. 12.5.
야, 좀 얇게 해야 돼. 그러면 안 들어가.
12.5. 넣고 구부리면 안 돼? 응?
얘가 문제.
아니, 그 뒤에 테이프 있잖아, 검은색 절연 테이프. 그쪽 어때?
아, 씨. 처음에는 애기 다루는 것 마냥
응. <laughs> 진짜로?
이렇게 하지도 않았어.
어.
지금 약간 좀 얘가 컸어. 가보자, 가보자.
아, 날기라도 하면 좋겠다, 진짜.
그러니까 나 이게 추력을 받아서 앞으로가 나간다 이런 느낌 받고 조종면 움직여가지고 조종된다 까지만 해도 난 그러니까 일단 한번 날개만 팍 펼쳐봤으면 좋겠다 그냥.
아, 일회용이어도 좋아.
나라 나라라.
아, 서 힘을 내. 야, 너 여기 들어가라 그냥. <laughs> 자, 1차 시도 영상.
스로틀 그리고 aileron, Rudder,
정상 작동. 아니야, 그게 rudder. Rudder. 오케이.
엘리베이터,
엘리베이터.
반대, 엘리베이터. 엘리베이터 왜 저렇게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수정하면 돼.
이렇게
작동이 안 돼?
안 먹어 그냥.
야야야.
미친놈인가 이거?
오우씨. 서보가 문제.
안 움직이지?
안 움직여, 안 움직여. 아, 고장 탐구 2번. 스로틀 체크.
Rudder에 있는 거를 이제 엘리베이터로 옮겼고,
Rudder servo는 뺐습니다. Aileron 체크.
엘리베이터 뭐 왼쪽으로 하면은 왼쪽으로 기울어야 되지? 반대네 이것도.
오케이. 자, 고장 탐구 3번.
오른쪽으로 하면은
오케이.
왼쪽이 올라가니까는 오케이.
확인. 자, 체크됐습니다. 이상 없음. 춘식아. 춘식이 아니야?
야, 니는 이제부터 춘식이여.
<laughs>
춘식아 하면은 예 하고 하면 오면 되네.
넌 뭐 할래, 너는? 할게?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<laughs> AV 가스.
야, 저렇게 착륙을 하는데.
잘 가요.
우리 굉장히 샌들 신고 오고 이러면 내가 막 다 지길라고 하는데. 자, 이쪽에서.
오, 진짜 안 들린다.
야, 빨리 써. 야, 찍어줘. 자, 엄지척. 왼쪽으로 조금만 더요. 아니, 반대로.
아, 왼쪽으로. 적지.
모르는 사람이 오면 계좌 아주 그냥 똑바로 시키는 거야.
<laughs>
빨리 수신호 해줘야지, 수신호.
수신호? 뭐 이렇게?
아, 이거 좀 수준으로 배우지.
해.
조종기 다 켜고 배터리랑 다 연결하고 배터리를 한 반쯤 올린 다음에 여기서 이쪽으로 이렇게 쫙 밀어볼 거야.
네. 네.
그래서 수평으로 이렇게 쫙 비행이 되면 돼. 그러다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기울잖아.
네.
그때 조종간을 밀어서 어떻게 할까?
넵.
그 책임 교수님한테 안 묻는 걸로.
확인.
무겁나? 너무 무겁나?
이거 왜 날아? 이거 왜 날아? 이거 왜 날아? 이거 왜 되는 거지? 아니, 잘 나는데?
와. 잔디.
착륙한다.
예.
<laughs> 상태 확인해!
안전해. 안전해.
와, 야!
지렸다.
와. 아, 왜,
나 진짜 눈물 날라 그래.
야, 야, 진짜.
고생 많았다 진짜로.
나는 거 일단 날아. 조금 문제는 있는데
예.
네. 또 그 무게중심도 잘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.
어.
무게중심도 조금 안 맞지.
아.
조종이 기가 막히십니다, 진짜로.
그럼 우리 한번 날려볼까 우리가?
와. 아, 나 너무 무서운데, 지금.
해볼까? 간다? 뭐야?
역시 모터 내기 잘했어. 오른쪽, 왼쪽, 모터 내리고. 그래.
와, 성공, 성공.
성공했어.
오, 쫄려서 못하겠어.
<laughs> 나 해볼래, 나 해볼래.
잘 난다, 잘 난다.
아, 내가 오케이 하면은 날려.
오케이.
오른쪽, 오른쪽.
좋아, 좋아, 좋아. 오, 오, 어떡해.
그대로 착륙할 거야.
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모터 다 내렸지?
네, 못. 네.
이야, 이거 봐라요.
항공기 사고.
뭐야?
그래도 딴 데는 안 부서지고야. 모터만 푹 들어갔는데 배터리를 먼저 분리해. 응, 뽑아. 응. 자, 프로펠러만 상했어. 땅이 부드러운 데라서.
아.
진짜 항공기 사고 나면은 못 찾겠다. 어디 갔지?
돌리지 마. 그 안에 모래 들어가갖고 모터 안에.
여기 다 밴딩.
그거 있잖아. 빨리 바뀌는 순간에 모터를 탁 내렸어야 되는데.
야, 근데 그래도 안 부서졌어.
그러니까.
안녕하세요. 아, 인사 받아줘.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이번에 푸른하늘항공 갔다 오셨다고.
예, 맞아요. 가서 비행기 타고 비행기 날리고 했죠.
비행기 타봤을 때 소감 한번 말씀해 주세요.
이게 탔던 애들이 이제 발표를 했는데 그때는 아, 나도 타고 싶다 딱 이 정도까지였는데 그 비행장 가서 이륙하는 거 보고 와, 이거 좀 다른데 막상 타고 나니까 막 심장이 벌렁벌렁거리고 막 야, 이게 좀 다 확실히 다르긴 하더라고요. 네, 그래가지고 그 추력 봤더니 이제 앞으로 쭉 나가면서 가더라고요. 네, 조종도 직접 살짝 해봤는데 그때 조종해봤을 때 생각보다 되게 민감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살짝만 움직여도 했는데 살짝 제가 이게 똘끼가 있는 생각을 해봤는데 확 해버리면 어떻게 될까. 그 교수님이 그때 사진 찍고 막 조종간 안 잡고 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내가 한번 훅 해볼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정도까지는 쫄려서 못했다. 5분 정도 제가 조종하다가 내려왔죠. 제가 조종간 안 잡을 때는 시간이 되게 빨리 갔거든요. 내가 잡는 순간 이제 시간이 이게 엄청 느리게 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막 손에서 땀나고 막 어우 막 그러더라고요. 네.
경비행기를 처음 타보신 건가요?
그쵸. 솔직히 뭐 큰 여객기 같은 거는 타볼 일이 많긴 해서 뭐 한 번밖에 못 타봤지만 많긴 한데 경비행기는 특히 더 기회가 적은 것 같아요.
이번에 교수님 비행장 다녀오고 어떤 느낌을 받았는지 이런 거 간단하게.
네. 네. 이제 저는 조종사 입장으로 간 게 아니라 이제 정비사 입장으로 간 거잖아요. 와, 이게 조종하다가 무슨 조금 뭐 하나라도 이상이 생기면은 바로 뇌절이 올 것 같더라고요. 그냥 잡는 것만 해도 나는 계기 하나도 안 보이고 앞만 보고 진짜 그 처음에 운전할 때는 이제 내비를 못 보잖아 거의. 조종만 잡고 앞만 보고 가는 거예요 이제. 그래서 무슨 일 조금이라도 일어나면은 아, 이건 엄청 큰일이 날 수도 있겠다 해가지고 그래서 더더욱 정비를 더 잘해야겠다라고는 약간 좀 책임감, 그런 의무감 그런 게 생기더라고요. 네.
그리고 실제로 급유하는 것도 보고 이륙하기 전에 마그네토 체크라고 우린 배웠죠? 그거 뭐 했었을 때 어떤 느낀 점 같은 거.
근데 솔직히 급유를 할 때는 비행을 다 끝난 상태여가지고 뭐 기억이 나는데 그 전에는 너무 떨려가지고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. 이게 뭐 이렇게 올리고 올리고 뭐 그 교수님께서 뭐 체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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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시는데 기억이 하나도 안 나고 그때 그냥 무조건 인스타랑 사진 찍을 생각밖에 없어가지고 떨리기도 했고 그래가지고 기억이 살짝 안 납니다. 네, 그만큼 너무 떨렸어요. 네.
원래 저희 목적이 저희가 만든 비행기 테스트 하려고 한 거죠. 날렸었을 때 그 기분 소감 말씀해 주세요.
그때 우리가 솔직히 이걸 한 4개월 정도인데 약간 노력의 결실을 본 듯한 처음에는 저는 솔직히 어떤 생각을 하고 갔냐면은 한 5m 날아가다가 그냥 꼬꾸라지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교수님께서 날리는 순간 이게 떨어져야 되는데 떨어져야 되는데 떨어져야 되는데 하는데 안 떨어져. 계속 올라가는 거야. 와, 이거 뭐지? 살짝 벙쪘어요 저는. 다 날리고 나서 봤는데 난 똑똑히 봤어. 유영훈 살짝 눈물 흘렸어. <laughs> 네, 살짝 글썽이가 눈 살짝 닦았어. 야, 아, 그만큼 진짜로 와, 나는 비행기 탄 것보다 날렸을 때가 훨씬 더 감동적이었다. 막 들떠 있다가 차 타고 집 가는데 완전 번아웃 해가지고 막 그랬죠. 자, 이번에 유영훈 씨 인터뷰를 하겠습니다. 이전에 경비행기 타본 적 있어요?
한 번도 안 타봤어요.
없죠.
처음 타봤어요.
네, 그냥 비행기는 여객기는 탔어도, 네.
그렇죠. 여객기는 많이 타봤는데 경비행기는 진짜 처음 타봤습니다.
처음 타봤다면 이제 어떤 느낌인지.
안 그래도 그날 기상 상태가 되게 turbulence 많아가지고 엄청 출렁출렁거려서 이 놀이기구 타는 것보다 더 무섭더라고요. 근데 옆에서 교수님이 되게 긴장 안 하시고 계셔가지고 그거 덕분에 좀 더 저도 긴장 안 하지 않았나.
발표 때 보던 거랑 실제로 타본 거랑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.
아, 탔구나. 재밌겠다. 일단, 아, 재밌겠다. 나 타보고 싶다. 이 정도였는데 직접 타보니까 그게 되게 스릴 있고 막 그 시간이 언제 지나간지도 모르겠고 되게 정신도 없고 직접 조종을 하다 보니까 잊혀지지가 않네요.
이번 경험을 통해서 조종이나 정비에 대해서 느낀 게 있는지.
확실한 건 조종을 했었을 때는 비행장에서 경원대까지는 교수님이 직접 조종하셨을 때랑 제가 경원대에서 비행장 갈 때까지 조종했었을 때랑 역시 숙련도 차이가 진짜 승차감이 완전 다르더라고요. 조종할 때. 제가 조종할 때는 진짜 막 출렁출렁 거리다 못해 막 <laughs> 앞뒤로 막 흔들리고 막 그랬는데 조종 근데 되게 재밌더라고요. 나중에 기회 되면 조종도 한번 배워보고 싶고 이륙하기 전에 엔진 체크를 하는 그런 절차 아니면 급유를 할 때 직접 접지도 하고 실제로 와서 해봐야지 좀 더 이해가 더 잘 될 것 같고 뭐 책으로 보는 것보다는 그런 경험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진짜 좋은 경험했습니다.
저희가 이제 비행장을 찾아뵀었을 때 뭐 많은 사람들이 있었잖아요. 뭐 어떤 얘기를 좀 했는지.
드론 학원 원장님이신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어디서 왔냐, 전주에서 왔다니까 전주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.
네.
인생 조언도 많이 받고 아침 10시에 도착을 해서 오후 6시 맞나? 지금까지 뭐 아무튼 교수님이 하루를 어떻게 살아가는지 그 비행장에서 많이 봤습니다. 수업 시간에 말씀하신 그대로 하루 종일 비행기 타시고
비행장을 찾아뵀던 이유가 비행기를 직접 만든 거를 날려보기 위해서 갔는데 어땠어요? 날려보니까.
이게 생각보다 제가 배터리를 좀 큰 걸 써가지고 너무 무겁더라고요. 날까 진짜 모터 추력이 있어도 그냥 앞으로 꼬꾸라질 것 같은데 이 생각했는데 처음에 저희는 되게 쫄아가지고 저희가 조종 안 했잖아요. 교수님이 딱 던져! 해서 딱 던졌는데 이게 앞으로 쭉 가더니 얘가 처음에는 떨어지려고 하다가 갑자기 위로 올라와서 선회를 하는 거예요. 와 진짜 그거 보고 진짜 눈물 조금 났습니다.
<laughs> 내가 봤어, 내가 봤어, 내가 봤어.
<laughs> 그리고 제가 조종을 했는데 진짜 어렵더라고요. 이게 생각보다 안 그래도 바람도 많이 불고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마지막에 추락해가지고
항공기 추락 사고가.
일단 뭐 다행인 거는 프로펠러만 부러져가지고 다행인 것 같긴 한데 그거에 대해서는 조종 미숙이 진짜 아닌가. 인터뷰는 여기까지.
끝. 제발. <laughs>